어, 사도행전 십삼 장에 안디옥교회가 생기고 복음운동이 딱 시작되는 첫 번째 현장이 어떤 현장이냐면 점술하는 사람. 그래서 어, 중요한 요직에 있는 사람의 삶을 좌지우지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치요? 그 사람을 바울이 어떻게 해요? 복음으로 치유하지요. 오늘 또 중요한 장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딱 붙잡고 이제 본격적인 전도운동 속에 들어가는 시점에서 하나님이 아시아로 복, 바울은 아시아로 복음 전하기를 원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아시아로 가지 말라는 겁니다. 아시아로 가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바울이 기도하다가 보니까 어? 마게도냐에서 한 사람이 부르네? 그걸 하나님의 사인을 받은 거예요. 이게 참 성령이 민감한 사람은 그건 거예요. 하나님의 사인을, 꿈을 꾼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인도받기 위해 기도한 거예요. 근데 그 사실을 붙잡고 인도받은 첫 번째가 빌립보. 그곳에 누굴 만나요? 루디아를 만납니다. 근데 복음을 전해놓고 하니까 또 이 지역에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요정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에게 큰 이익을 준 자라. 보세요. 이 점치는 걸로 돈 버는 사람이 있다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그 사람을 이용해서 돈 버는 사람이 또 있는 거예요. 그걸 이용해서요. 지금 이 사람은 귀신에 붙잡혀서 힘들어하는 사람인데 그 배후에는 또 이 사람을 이용해서 돈을 빼먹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귀신이 얼마만큼 정확한지 보세요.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뭘 전하는 사람이에요? 구원의 길을 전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구원의 길 정말 중요해요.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다. 근데 이걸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에요. 몇 날 며칠을 계속하는 겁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보면 계속 얘기해요. 그러니까 바울, 바나, 바울은요, 이거 보면 처음에는 그 사람을 그렇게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았나 봐요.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뭐라 그래요? 바울이 심히 괴로워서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심히 괴로웠대요. 여러 날 계속하니까. 뭐라 그랬어요? 그 귀신에게 이르되, 사람에게 이르렀어요? 아니에요. 그 요정한테 말한 게 아니에요. 귀신한테 얘기한 거지. 뭐라 그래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게서 나오라.
그러니까 뭐래요? 귀신이 즉시 나왔어요. 여러분, 우리는 시대 현장에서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흑암과의 싸움이에요. 사단은요, 우리 인생 속에 복음만 놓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현실 상황에 빠져서 뭘 놓치게 만든다고요? 가장 중요한 본질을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우리 이번 주 강단 말씀 서론에 얘기했지요. 누수되는 거. 저희 집안, 집 그 미션을 이사하면서 물 새는 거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당장 지금 보이는 것만 가지고 얘기한다니까요. 그래서 사실 야, 인생의 근본 문제가 어제 우리 수요일 때 말씀한 것처럼 야, 진짜 세상의 문제가 하나님 떠난 문제고 죄 문제고 사단 문제구나. 이게 안 보이면, 그렇죠? 지금 당장 드러나는 그 현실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대지 얘기했던 것처럼 인생은요, 사단, 죄, 하나님 떠난 게 문제로 말미암아 영적 문제, 가정 문제, 자녀 문제, 후대 문제가 온 건데 우리는 지금 뭐만 갖고 얘기해요? 드러나 보이는 그 문제만 갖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인 문제는 뭐예요? 지금 사단이 개입해서 인간이 인간, 인간 하나님 모르게 만들어서 하나님 떠나게 만든 그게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게 보여야 돼요. 내게 지금 보여있는 그거 봐버리면 실수하는 거예요. 저는 전에, 전에는 그랬어요. 진짜 이게 몰랐을 때는 아, 저건 사람이 하는 거야. 아, 저거는 이래서 그런 거야. 이렇게 현실적인 얘기만 계속 해나갔다니까요. 그러니까 답이 없어요. 사람이 미워지고요. 돈이 없는 것 때문에 돈 어려움이 생긴다 생각하고요. 그렇게만 자꾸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땜빵인 거지요. 땜빵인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보였어요. 아하, 이게 저 사람도 돈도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 배후에 저거 배후에 역사하는 거구나. 그렇죠? 내 개인의 진짜 문제를 보지 못하게 하는 거구나. 여러분, 인생의 진짜 문제는 하나님 떠난 거예요. 사단이 개입해 있는 게 문제예요. 이게 안 보이면 자꾸 우리는 다른 길 가요. 바울은 정확한 거지요. 아하, 지금 이 현장에 중요한 일들이 벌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을 보게 한 것인 거고, 아, 이 지역을 장악한 게 뭔가를 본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이 귀신들의 여종을 고쳐나가고 났더니 난리가 났어요. 그치요? 십구 절에 보세요. 여종의 주인들은, 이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 사람이 많았나 봐요. 주인들은 그러는 거 보니까 자기의 수익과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을 끌어갔다가, 이거 보세요. 자기 이익과 자기 것에 손해가 되면요, 사람들은 눈이 뒤집어져요. 눈이 뒤집어진다니까.
그 여종이 얼마만큼 힘들고 시달리는 건 안 보이고요. 그 여종을 뒤에서 이용해 먹고요. 그렇죠? 그 여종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고요. 그게 귀신이 하는 일인데. 그러니까 이게 흑암에 붙잡힌 사람은요, 안 보이는 거예요. 영적인 사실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이 제주 현장을 놓고 우리가 본격적으로 우리가 전도운동 한다고 했을 때 진짜 우리는 영적 사실을 깨우고 기도하셔야 돼요. 이게 사단이 가만히 안 있다니까요. 여러분 개인과 가정과 삶 속에요, 이게 사단이 가만히 안 있어요. 근데 사단이 이기신 주님이 그리스도인 걸 분명히 믿으면 우리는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요, 싸움을 바르게 하세요. 영적 싸움을 바르게 하라니까. 아, 이거는 우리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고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흑암과의 싸움이구나. 그렇죠? 제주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흑암, 우리 가정 가문을 통해서 흘러나오고 오는 흑암과의 싸움. 그 저는 봤다니까요. 제사 문제 때문에 싸워가지고요, 힘들어하는 사람 너무 많이 봤고요. 그렇죠? 예수 믿는다고 제사 안 드린다 그러니까요, 한 가문에서 왕따 시키더라고. 봤다니까요. 그 무슨 싸움이에요? 정말요. 그러니까 예수 믿어서 저렇게 됐다. 사람 막 그러거든요. 여러분, 예수 믿어 저렇게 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꾸 착각하는 거지요. 여러분, 새신자 불신자 만나서요, 정확하게 얘기해 줘야 돼요. 지금 당신에게 드러난 이 문제는 현실이다. 근데 이 문제는 오래된 거다. 오래된 문제가 어떤 문제예요? 사단이 당신 인생 속에 개입한 문제. 인간에 개입한 문제 아닙니까? 당신도 속은 거예요. 그렇죠? 바르게 얘기해 줘야죠. 눈을 떠야 돼요. 바르게. 정확한 현장에서요, 우리는 눈을 뜨어 무엇과 싸워야 되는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가문의 문제를 보고 진짜 본격적으로 흑암 꺾으라고요. 본격적으로 흑암 꺾어야 돼요. 이거는 진짜로 흑암 꺾어야 돼요. 이 지역을 놓고 본격적으로 흑암 꺾어야 돼요. 그러니 사단이 얼마나 배가 아프겠습니까? 사단이 뭘 공격하겠어요? 사단의 공격 목표는 하나예요. 하나님만 믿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사단의 목적이에요. 하나님 믿어지지 않으니까 결국 현실에 못 끼고요, 상황에 못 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그 다음에 드러나는 문제는 뭐예요? 똑같은 거예요. 분란과 분리와 이간과 이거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 당연한 결과예요.
사단도 인정하는 걸 우린 말해야 돼요. 구원의 길을 말해야 돼요. 귀신이 인정했잖아요. 구원의 길을 말하는 사람들이다. 여러분, 여러분 현장에서 진짜 귀신이 알아요. 이 사람 복음 가지고 있는지 안 가지고 있는지 누가 아냐? 귀신이 안다니까요. 사단도 알고 있어요. 복음 있는지 없는지, 아 저거는 껍데기로 갖고 있는지 아닌지 안다니까요. 이제 그 뒷장에 나가면요, 재미있는 사건이 일어나요. 지금 여기 안 나오지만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나니까요, 제사장의 아들들이 그걸 보고요 흉내내는 거예요. 흉내. 예수 이름 갖고 흉내냈다니까요. 똑같이 예수 이름으로 바울도 얘기했고요. 그들도 똑같이 예수 이름으로 얘기했다니까요. 귀신이 뭐라는 줄 아세요? 야, 나는 바울도 알고 그리스도 아는데 니들은 누구냐? 귀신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옷을 홀딱 벗겨가지고요, 저기 뭐지? 창피하게 만들었다니까요. 귀신도 알아요. 진짜 복음 갖고 있는지 안 갖고 있는지. 그치요? 그건 우리가 판단할 일이 아니에요. 귀신도 안다니까. 그럼 우린 뭘 점검해야 되겠어요? 진짜 귀신이 말하는 구원의 길. 그래서 여러분, 복음 선포하라는 걸 자꾸요. 자꾸 여러분 제일 싫어하는, 사단이 제일 싫어하는 그리스도 복음 선포하라는 거예요. 내가 있는 지역과 현장에서 복음 선포하라는 거예요. 문제 사건 만나면 복음 선포하라는 거예요. 왜? 사단은 그것만 하지 못하게 만든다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이 되게 쉬운 것처럼 보이지요. 이게 쉬운 고백 아니에요. 쉬운 고백 아니라니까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주한이 복음 딱 전하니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이걸 말하지 못하더라니까요. 말하지 못하더라니까요. 그렇게 말 잘하는 애가 복음 전하고 영접, 영접시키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이걸 못해요. 그냥 사단은 얼마나 머리가 나쁜지 아세요? 하나씩 얘기하면 해. 예수 그리스도. 하나씩 얘기하면 한다니까. 웃긴 거지요. 그러니까 사단은 좀 머리가 나빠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그리스도 고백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이 그런 거 싶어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그 사람이 그렇게 한 게 아니라니까. 서울에서 만나는 우리 태혁이 희한해요. 복음 전하러 가잖아요. 제가 오는 거 어떻게 알았는지 도망가요. 어떻게 알았는지요. 참 신기하지요. 복음 전하러 간다는 거 알아요. 제가 이번에 제가 만났는데 복음 정확히 얘기하니까 다 인정하는데요. 안절부절 못해요. 보여요, 눈에. 복음이 선포되면 안절부절 못한다니까. 주 예수를 명하노니 흑암 떠나갈지어다. 그치요? 실질적인 것 잡아야 돼. 실질적인 거. 그 현장에 가보면 진짜 신기한 게 많아요. 신기한 게 많다니까.
복음을 놓치면 우리 인생은요, 또 속는 거예요. 그걸로 돈 벌어먹고 있는 사람이 생겨요. 이것 때문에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여종, 이 주인들이 감사해야지. 하, 맞아. 저 사람이 저렇게 힘들어했던 사, 사람인데, 야, 얼굴빛도 바뀌고요. 사람이 멀쩡해진 거예요. 그럼 감사해야지. 근데 어떻게 했어요? 화가 난 거예요. 화가 났어. 누굴 잡아다 족쳐요? 우리말로 말하면 바울과 복음 전하는 사람 잡아다가 사람들 보는 앞에서요, 돌로 치고 매 때리는 거예요. 근데요, 그 다음 사건이 중요해요. 바울과 그 팀들은요, 조용히 그걸 다 받아냈다니까. 우리 같으면 막 소리 지를 거 아닙니까? 억울하다고, 야, 이 봐라, 이 사람이 어땠는데 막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바울 팀들은요, 바울은요, 그거 맞았는데 아무 상관 안 했어요. 옥에 가뒀다? 들어갔다니까요. 왜요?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 이루시겠구나. 그걸 본 거예요. 사람과 싸움 못 하겠어요? 그 뒤에 보라니까요. 옥에 가뒀는데 어떤 일이 벌어져요? 바울과 그 팀들은 편안해요. 오히려 찬양한다니까요. 편안해요. 마귀가 뒤집어지는 거지. 그게 마귀는 반, 이 반전이 얼마나 있나 보세요. 감사하다니까요. 반전이 있어요. 마귀가 이기는, 흑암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요. 막 현실의 흑암이 이기는 것처럼 막 보이지요. 원래 흑암은요, 자기들이 센 것처럼 막 강하게 한다니까요. 근데 아니에요. 아니라니까요. 제가 전에 있을 교회에, 이번에 이제 오는 그 교회에 제가 있을 때 조금 조폭이 예수 믿으셨어요. 조폭이에요. 그래서 조폭이 뭔지 아시죠? 나이트클럽 해가지고 막 뒤에 돈 받아 먹는 분들. 조폭이 예수 믿으셨어요. 근데 이분이요, 얼마나 순수한지요. 사람이 되게 강해 보이는데 순수해. 마음이 되게 여려. 하, 그렇구나. 여린데 뭐가 앞에서는 되게 강하거든요. 흑암이 하는지 흑암이 하는지. 보세요. 여름몰이 해가지고 바울팀을 옥에 가뒀다니까요. 아니, 아무 상관없는 관리들도 그 얘기 듣고요, 막 화가 나서 옷을 찢어버리고 막 때린다니까. 얼마만큼 큰 죄인인지 저 옥 밑에 가둬버렸어요. 깊은 곳에. 아니, 여종 하나 복음으로 살려낸 게 그렇게 그게 큰 거예요.
근데 그들은 뭐예요? 내 이익을 가져갔다는 거예요. 자기 이익과 부딪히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그걸 봤어요. 아, 지금 저건 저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다. 우리 성도들은 눈 뜨셔야 돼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흑암이 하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돼요? 나중에 보시라니까. 이 그곳에 예비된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예요? 그 옥문을 지키는 간수장인 거예요. 이 간수장이 어떻게 믿어요? 예수 믿잖아요. 온 집안이 예수 믿게 되잖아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준비된 현장과 준비된 사람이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것을 봤어요. 아, 지금 물어나, 일어난 문제가 아, 사건이구나. 아, 이게 사단이 지금 역사하는 거구나. 그죠? 그거와 관계된 일들을 본 겁니다. 우리가 민감할 건 하나예요. 우리가 민감해야 할 건 현실을 보고 속냐 안 속냐. 아, 진짜 이게 흑암의 역사구나. 이게 하나님 떠난 문제가 아니라 죄 문제구나. 이게 탁 내게 믿어지고 결론 나버리면 현장이 보여져요. 근데 보세요. 그 다음날 관리들이 이제 나가라 이러는 겁니다. 바울이 뭐라 그래요? 우리 안 나간다. 근데 알고 봤더니요, 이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로마란 나라가 온 현장을 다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을 가졌다는 자체는요, 대단한 겁니다. 우리가 미국 시민권 가지려고 막 가가지고 막 엄청나게 애타는 것처럼요, 이 바울은요, 돈으로 산 게 아니야, 로마 시민권을요. 태어나면서부터 로마의 사람이야. 로마에서 태어났다니까. 그러니까 로마 사람은요, 함부로 그 나라 지배하고 있는 그 나라 사람들이 함부로 재판을 할 수가 없어. 근데 이들이 그걸 모르는 거야. 바울 숨겼다니까, 일부러요. 우리 같으면 벌써 드러내놨을 거야. 내가 누군지를 아느냐 이렇게 했을 거야. 그죠? 내가 로마 사람이다. 니네가 함부로 했냐? 로마 사람은요, 직접 그 당시에 있는 가이사랴 황제, 왕, 왕이 재판한다니까, 로마 사람은요. 그러니까 로마 사람 함부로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숨겼다니까, 그거를요. 왜요? 하나님의 일이 있구나. 매맞음 다 당했다니까요. 영적 사실을 알았으니까 이게 흑암이구나. 하나님 준비된 게 있구나. 그렇죠? 매맞음 다 당했다니까요. 그럼 우리 같으면 억울해 죽겠지요. 그러면 옥에, 옥에 같이 앉아서 둘이 말하겠지요. 포럼하겠지요. 하, 저 인간들 왜 저러냐. 이 인간들 도와줬더니 왜 저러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었겠지요. 근데 바울과 바, 이 팀들은 보세요. 그 얘기 한 적이 없어요. 둘이 앉아가지고 찬양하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여러분, 진짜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여러 가지 불신앙의 포럼과 불신앙을 할 거 없어. 하나님 찬양하잖아요. 이유를 알았으니까. 이유를 아는 자는요, 다른 얘기 할 거 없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나중에 반전되잖아요. 이제 나가세요 이랬더니 바울과 바울이 뭐라 그래요? 안 나가 우리. 뭘 그때 보여줘요? 히든카드. 내가 누군지 알아? 로마 시민권자야. 로마 시민권자야. 나를 때린 인간들 와서 나한테 사죄 안 하면 나 안 나가. 반전이잖아요. 왜요? 바울이 매맞을 일을 한 거 아니거든요. 그치요? 사람한테 해를 끼친 게 없거든요. 그게 완전 귀신 장난인 거 알았으니까요. 반전이잖아요. 그게 어떻게 해요? 그를 때렸던 관리들이 와가지고 삭삭 비는 겁니다. 그치요? 죄송하다고. 그래서 뭐라 그래요? 제발 떠나달라고. 하나님 반전의 하나님이에요. 반전의 하나님. 저는 이거 읽으면서 아, 너무 감사했어요. 반전의 하나님이에요. 아, 그럼 우리가 속을 건 하나 속지 말아야 되겠구나. 현실을 바라보고 아, 이게 사단이 역사하는 거구나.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사람 싸움도 아니고 감정 싸움도 아니고 이게 다른 싸움이 아니에요. 구원의 길을 선포하고 나니까 흑암이 벌벌 떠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현장에서 구원의 길 선포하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제일 쉽게 구원의 길을 말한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선포하라고, 제일 쉬운 단어 선포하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제일 쉽게 선포하라고요. 주님은 이 현장의 주인이십니다. 저주 재앙을 막으시고 흑암 이기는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 선포하라고요. 제일 쉬운 거. 사단이 벌벌 떠는 거예요. 그렇죠? 벌벌 떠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복음의 사람 맞다면요, 현장에서 사람, 이상한 일이 일어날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복음 사람 맞다면요, 여러분 막 억울한 일 당할 거고, 여러분 복음 사람 맞다면요, 여러분 복음 전하지 못하게 사단은 계속 말할 거예요. 흔들릴 거 없어요. 반전하는 거 보세요. 오히려 바울은 어땠어요? 그 사건 계기로 간수장이 제자 찾아냈어요. 그 현장에. 제자 찾았다니까, 제자. 간수장의 그 온 집안에 예수 믿잖아요. 그리고 나오면서 어떻게 해요? 루디아 집에 들려서 더 확실하게 딱 든든히 세워놓고 나오는 거 보세요. 이게 빌립보라는 지역에서 일어난 사건인 거예요. 이 전도운동. 그치요? 이 빌립보라는 교회에 편지 보는 게 빌립보서예요. 바울이. 왜요? 그때 당시에는 비행기가 없으니까 갈 수가 없어요. 빨리빨리. 걸어 다녀야 되니까. 그래서 빌립보 교회에게 편지 쓴 게 빌립보서예요.
그치요? 편, 그 사람들은 바울이 매일 이 교회 안 와도 빌립보서 하나만 가지고도 그들이 움직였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강단 말씀 제대로 듣고요, 말씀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거 다 이유될 거 없어요. 복음 하나만 끝나요. 그래서 진짜 오늘도 우리의 싸움은요, 다른 싸움이 아니에요. 특히 이 제주 현장이요, 사도행전 십육 장 같은 그런 현장이에요. 사도행전 십삼 장 같은 현장이에요. 그렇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에 붙잡혀서 많은 사람이 어려움 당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그걸로 돈을 벌고 있는 현장이고요. 그 응답을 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현장을 딱 바라볼 때 우리 그 김창하 성도님 생각난다니까요. 그 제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우리 김창하 성도님이요, 그 동네 사람들이 일 생기면 가가지고 다 일 처리해주고 돈 받으시고, 그러니까 수입이 꽤 있었어요. 그 일 때문에. 근데 지금은 그 수입이 다 끊긴 거잖아요. 근데 감사한 건 예수 믿겠다고 고백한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치요? 근데 그 지역에서요, 딱 그렇게 나니까요, 사람들이 처음에는요 지켜보는 거예요. 어, 예수 믿으면 이상하게 될 텐데 지켜본다니까요. 근데 놀랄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반전의 하나님이에요. 계속 복음 선포하잖아요. 흑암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칠월 첫째 주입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요. 우리 인생 결론 내려야 된다고. 세상 문제는 사람 문제, 돈 문제가 아니에요. 선명하게 보여줘야 돼. 사단이 개입해서 죄와 저주 가운데 하나님 떠나 있는 인생의 문제구나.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영적 문제로, 가문 문제로, 인생의 문제로 시달리고 있구나. 하나님 이 현장에 나를 부르신구나. 그래서 이곳에 어제 뭘 했어요? 오직 복음운동, 빛의 운동, 말씀운동이 일어나야 된다고요. 그 일에 여러분이 주역이 돼야 돼요. 그치요? 여러분 딱 그 마음 먹으면요, 제일 먼저 사단이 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을 뒤집게 만들 거예요. 막 속지 말고요, 복음 선포하세요. 그리스도면 된다. 그치요? 이 악한 영 사단과 싸움이구나. 진짜 승리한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제주 현장을 놓고 기도할 거예요. 지금은 우리 성도들에게 제가 전도하라 그런 말 안 했거든요. 복음 선포해라, 기도해라 이 말했지, 주인 고백해라 이 말했지. 그렇죠? 그거 할 시간도 바빠요 지금요. 솔직히 말하면 내 인생 하, 진짜 문제 안 드러날 게 없어요. 근데 그 문제가 오래된 문제고 사단 문제라고 딱 보여지면 끝나는 거예요. 구원의 길.
그렇죠? 요게 키입니다. 구원의 길 선포하세요. 이 승리가 우리 집사님과 현장 모든 곳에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승리하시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미 승리케 하신 축복 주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내 눈을 들어 실질적인 현장을 보게 하시고 사단이 개입해서 죄와 저주 가운데 하나님 떠나 있는 인생이 보여지게 하시고 정말 이것이 흑암의 역사구나. 아, 진짜 내 인생이 흑암의 역사 속에 속고 살았구나. 진짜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그것이 우리 모든 성도의 삶 속에 확인되고 보여지도록 주님이 주인 되셔서 인도하옵소서. 온 성도가 주의 말씀과 은혜 안에서 풍성해지게 하시고 복음 안에서 주신 응답 가지고 도전해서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우상에 빠진 현장을 치유하고 정말 병들어 있는 현장 속에 복음으로 살리는 증인으로 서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내가 속한 그 현장에 하나님 구원의 길을 선포할 때 흑암 무너지고 제자가 찾아진 것처럼 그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 선포할 때 하나님이 준비된 응답들이 확인됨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응답 속에 우리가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일천 번째 서른일곱 번째 드리는 우리 <clears throat> 강권사님 기도 속에 하나님 주신 말씀의 응답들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대로 우상도시 강강수 도시 후대 살리는 응답이 있게 하여 주옵시며 그 현장에 파수꾼으로 의사로 삼중의 대사로 쓰임받는 축복 누리게 하시며 교회에 유익을 주고 현장에 이익을, 유익을 주는 믿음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능력 속에 우리 모든 성도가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하심이 오직 복음 안에서 언약 붙잡고 인도 나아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